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아, 네, 안녕하세요. 아, 네.
제작보고회 때 미션이 있어요.
미션이요?
네. 어, 말씀 안 하시고 해주셔야.
사회자가 누구신가?
저의 미션은요, 만세 삼창을
카메라.
손가락 하트를 만드세요? 이거? 한 손으로?
쟤 왜 저러나 그러겠네.
아, 저 진짜 멋있었어.
감독님 아이디어.
아, 이거 보여주는
이거 재밌다.
특별수사
만세!
만세! 갑자기 밑도 끝도 없이 만세 삼창을 하시고 저 갑자기 예, 지금 몰래 카메라입니까? 갑자기 만세 삼창을 하시고 이따 한 번 더 부탁드리고요. 자, 우리 아, 갑자기 손하트를 좋습니다 하고 손하트를 그리고 아, 정말 대단하십니다.